어느 날 저녁 뉴스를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때가 있습니다. 혼자 사는 노년은 외롭고 불쌍하다는데 나도 그렇게 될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 말입니다. 화면 속에는 늘 혼자 식사하시는 어르신이나 명절에 빈집에서 보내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으니 자연스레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이 평생 가져왔던 그 걱정을 훨씬 가볍게 만들어 드릴 이야기입니다. 사실 노년에 혼자 사는 것은 많은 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불행의 시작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자유와 여유를 선물처럼 가져다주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부터 그 편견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느 고등학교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던 한 여성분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아이들 챙기고 남편 챙기고 집안 살림까지 하느라 하루도 자신만을 위해 써본 시간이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아이들은 모두 독립하면서 혼자 사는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막막하고 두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두 달이 지나고 나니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도 깨우는 사람이 없으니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편한 차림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생각보다 큰 행복이었다고 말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베란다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조용히 책 읽는 시간. 이 몇 분이 하루 전체의 기분을 바꿔놓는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지금도 오래 기억납니다. 평생 가족을 챙기느라 나를 한 번도 챙기지 못했는데 이제서야 비로소 나답게 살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외롭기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되찾는 시간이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70대 초반의 한 남성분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는 자식들과 다 함께 사는 것이 당연한 행복이라고 믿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자녀 부부와 한집살이를 시작하고서야 그 믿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세대 간의 생활 방식 차이가 생각보다 더 컸던 것입니다. 남성분은 집밥과 절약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자녀 세대는 편리함과 즉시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식사 시간부터 생활 리듬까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았고 사소한 오해와 갈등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결국 몇 년 후 서로를 위해 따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엔 마음이 허전했지만 막상 혼자 살아보니 갈등에서 벗어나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들과도 적당한 거리를 두니 더 좋은 관계가 유지되었다고 했습니다. 얼굴을 매일 보며 불편함을 쌓기보다는 한두 달에 한 번 만나 서로의 근황을 나누는 것이 더 건강한 관계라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분은 결국 혼자 사는 것이 불행이 아니라 관계를 더 좋게 만드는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사례는 80 가까이 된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장사를 하며 바쁘게 살다 보니 취미도 없고 친구도 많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혼자 남게 되고 나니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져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몰라 처음엔 우울한 날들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열리는 생활체육 강좌를 우연히 알게 되었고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또래 친구들을 만나 함께 운동도 하고 차도 마시고 소소한 일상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삶이 다시 밝아졌다고 합니다. 집 밖으로 나가는 시간이 늘어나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어느새 외롭다는 감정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누군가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나를 반갑게 맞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힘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고립되는 것이 아니라 조금만 용기를 내면 새로운 사람들과 연결되는 삶도 충분히 만들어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불행의 시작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의 평온과 자유를 경험하는 계기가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사람과 함께 산다고 반드시 행복한 것이 아니고 혼자 산다고 반드시 외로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와 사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어떤 일상을 살아가느냐입니다. 그리고 노년에 혼자 사는 삶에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눈치 보지 않는 자유가 있고 갈등이 줄어들며 자신의 시간과 경제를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온전한 자립이 생깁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귀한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혼자 살아도 전혀 불행하지 않고 오히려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로 자신의 하루를 스스로 지키는 작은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간단한 스트레칭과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워주고 여유롭게 아침 식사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생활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둘째는 꾸준한 사회활동입니다. 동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취미도 만들고 새로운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낯설지만 며칠 다니다 보면 어느새 반갑게 인사해주는 얼굴들이 생기고 그 존재 자체가 큰 힘이 됩니다. 셋째는 경제적으로 자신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월 단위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혼자 살아도 충분히 안정적인 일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아끼지만 않으면 취미 활동이나 여행 같은 즐거움도 얼마든지 누릴 수 있습니다. 넷째는 건강관리입니다. 걷기만 꾸준히 해도 몸이 달라지고 기분이 바뀝니다. 건강이 안정되면 삶 전체가 편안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소중한 사람으로 대하는 마음입니다. 평생 남을 챙기며 살아오신 분들이라면 더 그렇습니다. 이제는 나를 아끼고 나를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다시 채우는 시간입니다. 조용한 집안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시는 순간이 오히려 마음 깊은 곳의 허전함을 채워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주 웃고 잘 먹고 조금씩 자신을 즐겁게 해주는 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혼자라는 사실은 약점이 아니라 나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노년에 혼자 사는 것이 불안과 외로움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연구와 현장의 경험을 살펴보면 이 생각은 절반만 맞을 뿐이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의 노년 세대는 과거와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살고 계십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된 만큼 사회적 기반과 복지제도도 빠르게 확대되었고 기술의 발전은 혼자 사는 일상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변화를 바탕으로 노년에 혼자 살아도 결코 불행하지 않은 이유와 앞으로의 삶을 더 안정적이고 의미 있게 만드는 구체적인 전략을 전문가의 시선에서 차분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혼자 사는 노년의 삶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첫 번째 요소는 선택과 통제의 자유입니다. 인간의 정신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축 중 하나는 스스로의 삶을 통제하고 있다는 감각입니다. 누구에게도 맞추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자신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루를 설계하는 능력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큰 힘을 줍니다. 이 자유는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자존감 회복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전문가들은 노년기 우울감의 가장 큰 원인을 역할 상실로 꼽고 있지만 혼자 사는 분들은 오히려 자신의 일상과 역할을 스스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주도성과 자율성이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요소는 갈등의 감소입니다. 가정 내 갈등은 노년기의 심리적 부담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특히 자녀 세대와 함께 사는 경우 생활 방식과 가치관 차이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수면 장애나 건강 문제로 이어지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혼자 살게 되면 이러한 갈등의 근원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때문에 일상의 정서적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전문가들은 정서적 평온이 신체적 회복력까지 높인다는 점을 강조하는데 실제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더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더 오래 걷기 활동을 지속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갈등이 줄어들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일상이 정돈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요소는 사회적 관계의 질입니다. 많은 분들이 혼자 사는 것이 사회적 고립을 의미한다고 오해하시지만 실제로는 반대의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혼자 사는 분들이야말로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적 활동을 이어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스로 일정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취미 모임이나 봉사활동처럼 건강한 관계가 유지되는 공간을 선택적으로 드나들 수 있습니다. 가족 안에서의 긴장감이나 의무감 없이 자연스럽고 동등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하며 오래 지속되는 친밀감은 조건이 아닌 선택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의 관점에서 혼자 살아도 불행하지 않은 노년을 위해 꼭 필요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먼저 일상의 구조화를 추천드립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심리적 안정의 기초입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간단한 산책이나 아침 스트레칭으로 하루의 리듬을 잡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안정감이 크게 높아집니다. 전문가들은 규칙성이 있으면 외로움이 감소하고 생각이 긍정적으로 흐른다고 설명합니다. 즉, 혼자 있다고 해서 멍하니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작은 루틴으로 하루를 설계하는 것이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사회적 연결망을 다양하게 확보하는 것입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사람들을 멀리해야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맞는 관계를 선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이나 주민센터의 취미 활동은 접근성이 높고 비용 부담도 거의 없습니다. 무엇보다 비슷한 삶의 경험을 가진 분들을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정기적으로 외부 활동을 하는 것이 우울감을 크게 예방한다고 말합니다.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정한 관계가 이어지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생활 안전망을 갖추는 것입니다. 기술이 발달하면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안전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향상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의 긴급 연락 기능과 지자체의 돌봄 서비스는 위기 상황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현관이나 냉장고에 자신의 병력이나 복용약 정보를 정리해 두는 것도 중요한 준비입니다. 이는 단순한 대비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자존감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혼자 살 때 가장 큰 불안 요소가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말하지만 이러한 준비만 갖추면 대부분의 불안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네 번째 전략은 경제적 독립의 유지입니다. 경제적 자립은 노년기의 심리적 안정과 가장 깊게 연결됩니다. 지출 패턴을 점검하고 월 단위로 예산을 나누어 관리하면 혼자 살아도 충분히 여유 있는 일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건강과 생활에 필요한 곳에는 적절히 지출하는 균형이 중요한데 전문가들은 이를 현명한 소비라고 부릅니다. 자녀나 주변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큰 자존감을 줍니다. 자신의 돈을 자신의 삶에 사용하는 것만큼 확실한 독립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취미와 의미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의 행복은 삶에 활력을 주는 작은 목표에서 옵니다. 독서나 글쓰기 같은 정적 활동도 좋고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같은 동적 활동도 좋습니다. 취미는 시간이 남아서가 아니라 삶을 채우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취미를 갖고 있는 어르신이 그렇지 않은 분보다 우울감이 훨씬 낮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비는 시간이 아니라 창조적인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자기 돌봄입니다. 외모를 가꾸고 집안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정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깨끗한 공간은 사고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스스로를 소중하게 대하는 마음을 강화합니다. 나를 위한 시간을 기꺼이 쓰는 것이 노년기 자존감의 핵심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로움의 시간이 아니라 나를 가장 잘 돌볼 수 있는 고요한 시간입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삶의 태도를 긍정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혼자 사는 삶에도 분명 불편함은 있습니다. 그러나 불편함과 불행은 다릅니다. 혼자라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혼자라는 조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자신을 돌보고 주변과 적당히 연결하고 의미 있는 일을 꾸준히 이어가는 삶은 충분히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냅니다. 전문가들은 긍정적인 관점이 건강과 직결된다고 강조합니다. 마음이 밝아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활력을 회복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혼자 계시든 앞으로 혼자가 되실 가능성을 걱정하시든 결론은 하나입니다. 혼자 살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자유와 평온을 누릴 수 있는 시기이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돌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사실을 조금 더 믿고 자신을 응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 중 하나씩만 실천하셔도 노년의 일상은 훨씬 안정되고 따뜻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혼자 사는 삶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직접 경험하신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